헬도둑 해주세요, 요구르트. 알겠습니다. 급한 할 수 있나? 야, 뭐해? <laughs> 야, 뭐해? 아! 뭐해? 아니, 뭐해? 어? 와, 도움, 도움! 아! 아니, 너무 부끄럽다. 근데 주영님 오자마자 개트롤 시전해버렸네. 미치코다. 온다. 봤다, 그녀 봤다. 안 되죠? 안 되죠? 안 되죠? 아, 살고 싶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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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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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, 나 죽. <laughs> 아, 이거 아니지. 몇 초를 끌었는데 구출 안 받고 백십구 초가 쉬운 줄 알아? 애꿎은 팀원 탓하고 도망쳐. 아! 어, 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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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라스트, 라스트. 아니! 야, 야, 내가 너 희장 지켰어. 야, 내, 내가 너 희장 지켰어. 내, <laughs> 내가, 내가 내 희장은 못 지켜도 너의 희장은 지켰다. 나 카우보이 처음 해봐. <laughs> 들어가겠다. 야! 야! 와, 캐리했다. <laughs> 나이스 지수. 역시. 저는 풀피 노출을 하겠습니다. 아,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. 아, 왜 이렇게 잘하지? 어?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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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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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Nice. Carry. <laughs> Carry했다. 어? <gasps> 어머나 세상에. 와, 제가 진짜 잘한 거. 아니. <laughs> 아니, 에? 자폭하는, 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도영님. 도영님은 자폭해도 돼.
그럴 줄 알았다. 도망쳐! 도망쳐, 도망쳐! 아, 미치코다. 아, 미치코 잠깐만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. 희망 아는 분이거든요. 헉, 정말요? 제가 어그로 아니면 이기겠네요? <laughs> 제가 어그로 아니면 이기겠네요? 괜찮습니다. 저 어그로 안 당할 것 같아. 어? 이거 동선이 자꾸 겹치는데? 개트롤 해버렸다. 동선 낭비.
아, 아, 잠깐만요. 아, 안 보여. 어, 어디 계시지? 뭐야, 용이 어디 갔냐? 어떻게 일 퍼센트도 못 돌렸네? 이게 용, 이게 샤먼이지. <laughs> This is 샤먼. 왜 샤먼 영 퍼센트야? 하면은 <laughs> 궁금하잖아요. This is me. 야, 왜 샤먼 영 퍼센트냐? 어이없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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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떻게 그치 못 가겠다. <laughs> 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. 큰일 났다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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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아, 안 되겠다. 그냥 끝나고, 아, 솔로님 환영합니다. 이거, 쟤 왜 텔 안 타지? 샤먼, 우리 팀 샤먼 왜 해독기 안 가? <laughs> 아, 비정상이요? 응? 근데, 어, 어이! <laughs> 아, 이거 나만 감재금픽 못 본 거야? 왜? 감, 아니, 왜? 일 인분도 안 하셨네. 죄송합니다. 원래 사람이라는 게 이거 재밌었는데. 병종, <laughs> 병종직 재빨리 나가.